최근 사건의 지평선 망원경 국제 공동연구단이 지구로부터 약 5,400만 광년 떨어진 초질량 블랙홀 M87을 관측하는 데 성공했다고 해요. 사건의 지평선 망원경은 전 세계에 있는 10여 개의 전파망원경을 초장기선 전파간섭계 기술로 연결한 지구 규모의 가상 망원경이죠. 이때 초장기선 전파간섭계는 아주 먼 거리의 별이나 블랙홀을 관측하기 위해 세계의 여러 전파망원경에서 수집한 전파 데이터를 결합하는 무선 전파 관측 기술을 의미해요. 오늘은 사건의 지평선 망원경 EHT의 블랙홀 관측에 대해 알아봐요. 거대한 접시 안테나가 달린 전파망원경은 블랙홀 관측에 가장 뛰어난 장비예요. 가정의 TV에 연결된 파라볼라 접시 안테나가 방송국에서 발사하는 무선 전파를 잡아서 소리와 영상을 만들듯 전파망원경은 우주에서 나오는 각종 전파를 잡아서 별의 영상을 만들죠. 전파망원경의 가장 큰 장점은 두 개 이상의 전파망원경에서 수신한 전파를 간섭시켜서 데이터를 얻는다는 점이에요. 천체물리학자들은 별들이 블랙홀로 빨려 들어갈 때 격렬하게 에너지를 방출한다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지난 2009년 결성된 EHT 국제 공동연구진은 고온의 물질이 블랙홀로 흡수될 때 격렬하게 에너지를 방출하고 이때 나오는 빛을 통해 블랙홀 가장자리를 의미하는 사건의 지평선을 볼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사건의 지평선 망원경은 바로 이런 발상에서 탄생한 것이에요. EHT는 블랙홀 테두리를 관측하는 게 목표이므로 사건의 지평선이란 이름이 붙여졌어요. EHT는 지구 곳곳에 설치된 전파망원경 10여 대를 연결해 지구와 지름이 같은 크기의 전파망원경 하나가 관측한 것과 같은 수준의 선명함을 얻는 전파간섭 망원경이에요. 우주에서 오는 여러 개의 신호들이 서로 겹치거나 간섭하는 것을 막아서 매우 선명한 사진을 얻는 기술이죠. 이를 위해선 국가 간 협조도 매우 중요해요. 서로 다른 국가의 천문대에 설치된 전파망원경에서 같은 시각에 같은 물체를 관측하기로 사전에 약속한 다음에 자기 테이프에 각각 관측 결과를 기록한 후 이를 동시에 돌려서 영상을 재구성하는 방식을 초장기선 간섭계 VLBI라고 해요. 전 세계의 주요 전파망원경은 정기적으로 이런 관측에 동참하고 있어요.